요번 2025년도에는 태양과 지구가 마주 보는데 행성들이 전부 다 일렬로 서가지고 이게 돌아갈 그런 시간이 곧 옵니다. 2월 말쯤이든지 3월 초든지 옵니다. 이게. 이제부터 엄청난 이 기후변화가 일어날 겁니다. 이게 인류 기후변화가 일어난단 말이죠. 이게 지구촌의 기후변화. 그래갖고 축이 조금 기울어져가 있는 축이 조금씩 이렇게 서고 있었는데 이게 튀면서 선다. 이게 튀면서. 이러면 지구에 재앙이 엄청나게 옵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3월이 지나고 음력의 4월이 되면서부터 외국 나가는 걸 자제하십시오. 특별한 일이 없다면 자제하십시오. 이제부터 지구에 어떻게 보면 재앙이고 어떻게 보면 질서를 잡는 것이고 이런 변화기가 일어나고 지진도 많이 일어나고 해일도 엄청나게 일어날 것이고 화산도 터질 것이고 화산에만 화산이 터지는 게 아니고 땅에서도 이게 그 용암이 분출할 거예요. 길에서도 그냥. 이 말 내가 잘못했다고 또 날 이상하게 볼라. 대한민국은 최고 안전한 데입니다. 세계에서. 2030년까지 5년 동안 엄청나게 힘든 지구촌이 될 겁니다. 2030년까지 이걸 마무리하고 정리를 다 하고 이 지구촌은 새로이 운행이 되는 그 작업이 들어갑니다. 이걸 보고 천지공사라고 이야기합니다.